프로이센의 왕 프리드리히 2세는 오스트리아, 프랑스, 러시아와 전쟁에 잇따라 승리를 거두며 나라를 크게 발전시켰습니다. 프리드리히 2세 덕에 독일 북부 지방의 군소국가에 불과했던 프로이센 왕국이 불과 수십 년 만에 당당히 강대국의 반열로 올라선 것입니다. 그는 상황에 맞춰 신속하게 병력을 배치하는 획기적인 군사 전략을 개발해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 전쟁과 7년 전쟁에 활용했습니다. 군사뿐 아니라 그는 국민이 굶주리지 않고 잘 살 수 있도록 민생 경제에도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당시 자원이 풍부하고 공업이 발달한 슐레지엔을 무력으로 차지하고 아메리카에서 들어온 외래작물, 감자를 민간에 보급했어요. 새로운 먹거리를 통해 풍족해진 프로이센 국민은 유능하고 성실한 프리드리히 2세에 대한 보답으로 그를 프리드리히 대왕으로 불렀습니다. 이번 영상은 감자를 민간에 널리 보급한 프리드리히 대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고 16세기 중엽 감자가 유럽에 전해졌어요. 감자는 안데스 산맥의 고산지대에서 재배되던 작물이었습니다. 예상과 달리 스페인 탐험가들이 남아메리카에서 가져온 감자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그때까지 유럽인들은 땅속에서 열매를 맺는 무 같은 뿌리 채소는 키워봤지만 감자 같은 덩이뿌리 식물은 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감자를 먹기보다는 관상용 식물이나 희귀식물로 취급했어요. 감자는 싹이나 초록색으로 변한 부위에 솔라닌이라는 독이 있어 잘못 먹으면 현기증이 나고 구토를 일으킵니다. 감자를 처음 접한 사람들이 잘못 먹고 죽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해 선뜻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더군다나 겉모양이 울퉁불퉁하게 생긴 감자를 먹으면 나병 같은 피부병에 걸린다는 미신이 퍼지기도 했죠. 종교의 영향도 컸는데 성서에 나오는 씨앗으로 번성하는 식물이 아닌 덩이 줄기로 번식한다고 해서 감자는 악마의 식물로 매도당했습니다. 세상 모든 생물이 암수의 조화로 자손을 남기는데 덩이 줄기로 번식해 성적으로 불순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급기야 종교재판소에서 감자가 화형 선고를 받는 수모를 당하기도 했어요. 따라서 17세기 말까지도 유럽 많은 나라에서는 감자를 오해해 주식으로 먹지 않았고 가축 사료로 주거나 가난한 이들이 어쩔 수 없이 먹는 음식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감자는 여러모로 쓸모 많은 작물이죠. 좁은 땅에서 키워도 수확량이 많고 독일 북부 지역 같이 척박하고 한랭한 기후와 건조한 토양에서도 주렁주렁 잘 자랐습니다. 탄수화물과 비타민C가 많아 영양가도 풍부해서 기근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밀이나 보리는 날씨와 환경에 민감해 흉년이 들면 엄청난 타격을 입지만 감자는 땅속에 숨어 있어서 전쟁이 나도 적군에 의해 불태워지거나 쉽게 빼앗기지 않았죠. 18세기 북독일의 프로이센은 이웃나라와 전쟁에서 이기며 신흥강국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오랜 전란으로 국토가 황폐해지고 인구가 급감했어요. 전쟁을 겪으며 인구의 10%가 사라졌습니다. 프리드리히 대왕은 만성적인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감자가 매우 유용할 거라고 판단하고 적극적으로 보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감자를 대량으로 재배해 식탁에 올리면 기근을 극복하고 줄어든 인구가 늘 것으로 생각했죠. 문제는 국민이 감자를 아주 꺼린다는 점이었습니다. 프리드리히 대왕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는 감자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1756년 농민들에게 감자를 심으라고 명령하는 감자 명령서를 발표합니다. 군대 병사에게 감자를 심게 하고 농민에게 감자 재배의 중요성을 교육했습니다. 자신도 감자를 날마다 먹으면서 전국을 돌며 키우라고 독려했죠. 그럼에도 한번 뿌리박은 대중의 인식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성과가 기대에 못 미치자 감자 보급 정책을 따르지 않고 반항하는 사람은 귀와 코를 자르는 무시무시한 형벌을 가하기도 했어요. 갖은 노력에도 강압적인 정책이 별다른 효과가 없자 새로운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감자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했어요. 프리드리히 대왕은 감자가 악마의 식물이라는 세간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 기발한 아이디어를 사용했습니다. 감자를 아주 귀한 작물인 것처럼 보이게 한 것입니다. 그는 프로이센의 수도 베를린 근처에 있는 왕실 정원에 감자를 심게 하고 최정예 군인에게 엄중히 지키도록 명령했어요. 군인이 공을 들여 지키면 호기심이 발동해 감자가 가치 있는 식물이라고 여기도록 만든 것이죠. 사람들은 왕이 이렇게나 소중하게 애써 가꾸는 작물이라면 한번 먹어봐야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경계가 느슨한 야밤을 틈타 은근슬쩍 감자를 훔쳐 자신의 밭에 재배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따라했습니다. 사람의 미묘한 심리를 이용한 프리드리히 대왕의 기지로 감자는 곧 전국으로 퍼지게 되었어요. 농민들이 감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공적인 프로이센의 감자 보급 정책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 감자가 주식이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7년 전쟁에 참전해 프로이센 군대에 포로로 잡힌 프랑스의 파르망티 남작은 감자를 먹으며 적진에서 살아남았어요. 프랑스로 돌아간 남작은 포로 시절 경험을 살려 감자를 적극적으로 소개했습니다. 이후 루이 16세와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는 감자꽃을 몸에 장식하고 다닐 정도로 감자를 활발하게 장려했어요. 영국에서도 감자는 대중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감자는 기근을 막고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중앙아메리카에서 함께 들어온 고구마, 옥수수와 함께 인구를 증가시키는 큰 요인이 되었습니다. 프리드리히 대왕의 끈질긴 노력으로 프로이센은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훨씬 일찍 널리 보급할 수 있었습니다. 감자는 식생활의 변화를 일으켜 유럽 요리에 큰 영향을 주었어요. 감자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이 앞다투어 개발되었고 서양 음식에서 빠지지 않는 단골 재료가 되었죠. 오늘날 우리는 감자를 다양한 음식으로 요리해 먹습니다. 감자는 전 세계에서 보편적으로 쓰이는 식재료라고 할 수 있죠. 그 시작에는 프리드리히 대왕 같은 탁월한 지도자의 결단과 노력, 그리고 국민과의 교류가 있었습니다. 프리드리히 대왕의 현명한 정책으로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 프로이센이 강대국이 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죠. 국가를 이끄는 지도자의 능력과 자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을 달아주세요. 약이 되는 이야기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